거울 이상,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어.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요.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어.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한 귀가 두 개나 있어. 거울 속에 나는, 왼손제비요, 내 악수를 받을 줄 모르는 악수를 모르는 왼손제비요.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는구려만은 거울이 아니었던들 내가 어찌 거울 속의 나를 만나 보기만이라도 했겠어 나는. 지금 거울을 안 가졌소마는 거울 속에는 늘 거울 속에 내가 있어 잘은 모르지만 외로된 사업에 골몰할게요. 거울 속의 나는 참 나와는 반대요마는 또꽤 닮았소. 나는 거울 속의 나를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퍼. 섭섭하고.